드디어 도착했군. 입구는 여기야.
어, 도리이가 나타났네.
또 악화된 것 같지만 괜찮아. 곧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여긴 내가 전에 봉인한 라이덴 마코토의 의식공간 입구야. 그녀는 내가 이 몸을 멋대로 사용하는 걸 거부하고 있는 것 같군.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녀가 누구야? 마코토?
날 따라와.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으, 어, 으아! 으, 어지러워. 여긴 어디지? 어, 여긴... 저기 봐, 저기! 또 다른 A가 있어!
또 만났군, 여행자. 이 몸은 내부의 조력자이자 법칙의 수호자이기도 하지. 만약 법칙을 위반한다면 이 몸은 수라가 된다.
이 느낌은 설마 인형 쇼군이야?
넌 내 몸으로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영원함의 진리라도 깨달은 것 같군. 지금의 자신이 과거보다 더 확고하니 지금의 네가 정답이라 생각하는 건가? 지금의 넌 새로운 생각이라도 생긴 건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마모된 건가? 그 질문에 대답을 하러 왔어. 같은 무인으로서 지금은 전투로 대화할 수밖에 없는 것 같군.
으아, 잠깐만! 분위기가 단번에 바뀌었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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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괜찮아?
방금 컨디션이 안 좋았던 건 내가 쇼군의 몸을 사용하는 걸 쇼군이 저항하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녀의 말대로 내가 변화하고자 하면 그녀는 날 적으로 삼아. 의식 공간에 들어오면 난 쇼군에게 간섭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어. 쇼군은 인형이지만 자아가 있어. 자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이곳에 나타나 내게 의문을 제기하지.
으아, A가 아무리 어려워도 한다고 하긴 했지만 그 일이 자기가 자기를 때리는 건 줄 누가 알았겠냐고!
아, 에이와 쇼군이 싸운다니.
내가 쇼군을 위해 정한 법칙. 아니, 쇼군은 과거의 나의 이념이야. 흔들리지 않는 영원함의 초석이지. 필요가 없다면 난 쇼군을 바꾸려고 시도하지 않았을 거야.
으이, 다른 방법은 없어? 싸우지 않고 말로 하는 방법 같은 거? 하지만 둘 다 이나즈마를 위해서인데.
이 몸은 드높은 위엄을 상징하고 나라를 다스리는 권력을 부여받았으며 라이덴 쇼군의 모든 것이 응축된 몸이다. 당연히 에이가 앞으로 나아갈 때 끊임없이 무언가를 잃은 고통, 그리고 영원함에 도달하고자 하는 결심도 이어받았지. 이 모든 게 다 마모에 저항하기 위함이다. 결심, 용기, 사랑, 원한, 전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변질하고 왜곡되지. 오로지 법칙만이 영원하다. 내가 널 만들 때는 그렇게 생각했지. 이젠 내가 넘어서야 할 벽이기도 하고. 넌 나와 적이 될 생각인가? 난 너의 과거이고 영원 불변의 법칙, 그리고 영원함의 수호자이다. 하지만 난 백성에게 꿈을 약속한 라이덴 에이이기도 해. 고고하고 위엄 있는 오니 소녀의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잘려버렸다. 피와 오염은 정화되었다곤 하나 너의 검은 영원히 처음처럼 빛나지 않을 것이다. 무념 단절, 호영 간파. 물러나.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늘에 흩날리던 여우의 벚꽃은 검은 비로 변했다. 진액이 흐르는 한 시간의 고통은 끝이 없을 거다.
워, 원래대로 회복한 건가?
번개여, 나의 호령을 따르라. 판결이 내려졌다. 속성은 무념 단절.
그림자와
징벌의 빛. 어? 검은이었군. 물러나. 방황은 전부 숙청한다. 호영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찰나의 포영.
네 명. 무념 단절. 도망치 나는 여기서 쓰러지지 않아. 이나즈마를 뒤덮은 신의 밀강은 구름 속으로 소리 없이 사라졌다. 두 번째 존재가 다시는 영원히 나타나지 않으리라. 무상의 징벌의 빛. 슬슬 끝내지. 지금이 정멸의 시간. 가소로운 간파. 터무니없다. 이 눈으로 속세를 꿰뚫어보리. 도망칠 수 없다.
번개와 함께 흙으로 돌아가라.
무념 단절.
너무 느리군.
그 무엇도 영원한 것은 없다.
아, 드디어 해치운 건가?
무예는 아직 녹슬지 않은 모양이군. 하지만 너의 의지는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여긴 의식 공간이야. 쇼군의 존재는 쉽게 흔들리지 않아. 마모에 대항하기 위해 탄생한 존재니까 의지라면 우리를 포함한 모든 생명보다 강하지.
그, 그럼 이 전투는 끝이 없잖아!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난 쇼군에게 증명해야 해. 지금 내 의지는 마모의 결과가 아니라는 걸. 내가 만들려는 미래는 마모를 견딜 수 있는 위대한 미래라는 걸. 이렇게 하지 않으면 쇼군의 법칙은 변하지 않아. 이나즈마에도 전진이란 없겠지. 이건 내 책임이야. 이 전투가 수개월, 아니 몇백 년이 걸린다 해도 몇 번이든 쇼군을 쓰러뜨릴 거야. 오백 년 전의 인간은 분투로 자신의 힘을 증명했어. 이제 인간은 염원으로 적폐를 제거하고 있지. 오래된 벚나무에 새싹이 나는 것처럼 말이야. 난 그들을 믿는 법을 배워야 해.
알아. 하지만 마코토가 얘기한 꿈이 진짜 영원함이라면 쇼군이 없는 찰나도 두려워할 게 없지. 이나즈마의 무궁무진한 미래를 위해서라면 내 전투가 아무리 오래 걸려도 영원함 속에선 찰나일 뿐이야. 이나즈마의 백성에게 꼭 돌아오리라고 약속했어. 네가 그 약속의 증인이 되어줘. 내가 없는 동안은 미코와 다른 사람들이 이나즈마를 맡아줄 거야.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되면...
내 말을 전해줘.
으아! 지금 우리 내쫓긴 거지? 아, 이제 어떡해. 진짜로 A랑 쇼군이 안에서 계속 싸우게 둘 거야? A의 말은 일리가 있지만 이렇게 해야만 쇼군의 작동 법칙을 바꿀 수 있다고 해도... 그렇지? 그리고 A는 너무 고집스러워서 사지로 들어가기 쉬워. 승부에 너무 집착해서 초심을 잃는다면 다시는 나오지 못할지도 몰라. 응! 전처럼 빨리 시험을 돌파할 수 있게 A를 도와줘야지. 안에 있는 시간을 단축하거나 이길 수 있게 직접 도와주는 방법은 없을까? A가 안에서 잘못되면 안 되잖아. 하지만 그곳은 이제 우리의 입장을 허락하지 않는걸. 도와주려면 먼저 안에 들어가야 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부딪혀볼까? 아, 미코가 있었지! 이상한 공간에 대해 얼마나 아는지 모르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으니까. 아, 가자, 산으로!